알겠어요. 파코니님 해드릴게요. 리아님 662. 암시롱님 안녕하세요. 네, 봉봉망님 블랙이 5캡. 네, 캡하세요. 네네. 자, 그리고 파코니님은 제가 봐드릴게요. 네네. 리아님 블랙 662. 네, 어팡님도 블랙 662. 봉봉망님도 네네. 5번입니다. 5번 캡. 암시롱님 잘 지냈어요? 네네네. 자, 그리고 파코니님 보라. 내가 해드릴게요. 네네. 파코니님.
입고 있는 아이보리야.
네네네. 자, 요거 파코님 잠시만 계세요. 네네네. 자, 캡 하시고요. 5번이었습니다. 5번. 네. 맞아요. 봉봉마님 요 아이 밴딩, 밴딩. 자, 봉봉마님 밴딩. 네. 자, 밴딩. 네, 55입니다. 552 캡. 네네. 자, 이렇게 깔끔해요. 요 아이들은 실용적이에요. 네, 맞습니다. 봉봉마님도 5 캡. 네, 캡 하실 줄 아시죠?